자, 오늘은 써니 데이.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지금은 소양 가는 길에 소양로에
송강수로
송강수로를 달리겠습니다. Go go! 아직 벚꽃이 피진 않았지만 오늘은 송광사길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뛰기 시작하겠습니다. 스타트 시작합니다. 슬슬.
운동을 일시 중단합니다.
뮤지엄 한 바퀴 돌겠습니다.
운동을 다시 시작합니다.
알트뮤지엄. 알트뮤지엄. 왜 못 들어?
출입금지입니다.
아니, 왜 출입금지야? 차가 못 사람은 들어가겠지.
차가 못 들어갑니까? 들어가겠습니다. 소양면 완주군 이렇게 한 바퀴 돌겠습니다.
어디로 뛰는 거야?
돌아서 나가겠습니다. 좋습니다. 자연숲 뮤지엄. 등대가 왜 산속에 있습니까? 호흡을 터트려야 되기 때문에 일단 마스크 쓰고 움직이는 걸로 하겠습니다.
찍고 있어? 저는 안 씁니다.
날씨 좋습니다. 대박입니다.
꽃 아직 안 피었어요.
그러게 다음 주 오면 완전 대박 같습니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온도는 너무 좋고요. 달리기에는 너무나도 뛰기 좋은 날씨, 시원한 바람, 좀 걷기는 쌀쌀하다는 느낌은 들겠지만 오늘 14도, 너무 좋아요. 15도, 16도 정도. 자, 그러면 한번 달려볼까요?
Let's go!
Go! 병풍처럼 보여지는 산, 이 산 이름을 모르겠어요. 냄새는 돼지막 냄새. 돼지막 냄새. 날씨는 좋은데 갑자기 돼지막 냄새. 어쨌건 그래도 밖에 나오면 좋습니다. 어때요?
네, 이제 몸이 풀렸습니다.
자, 오늘 10km 도전해 봅시다.
3km 이후, 4km 이후 이제 산책로로, 산 능선 산책로로 접어들었습니다. 아, 호흡 조절 잘하면서 잘 뛰고 있는데, 처음 와본 길이라 어떻게 길이 펼쳐질지 궁금합니다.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경치 너무 좋네요. 이야, 이런 데가 있었네. 아, 자, 산길 마을을 지나 이제 점점 산에 가까워지니까 말 그대로 농가나 별장 같은 집은 없고 이런 길이 연결되어 있는데 이 길의 끝은 어디인가 정말 궁금합니다. 왜 카메라 들이대니까 또 뛴 척한 거 봐봐. 야, 너 진짜 나 안 좋아. 너 이런 식으로 불량해. 어? <laughs> 계속 들이대야 되겠어. 나쁜 최 박사입니다. 카메라 여보세요.
운동을 다시 시작합니다.
<laughs> 카메라를 들이니까 이제 뛴 척한 거 봐봐. 반응 좀. 자, 동영상.
힘듭니다. 이제 내려가겠습니다. 힘듭니다.
네.
노적골.
노적봉.
치마싸. 노적골.
노적봉. 여기 노적봉이래.
그래?
노적봉에 치마살이라고.
치마싸. 치마살이야. 치마 고기야? 치마살.
치마산.
병풍처럼 쳤다 해서 치마살.
치마자락처럼 넓게 퍼졌다 해서 치마.
더 올라갈 수 있으면 올라갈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앵글 저기 한번 돌려봐. 예. 갈 수는 있을 것 같긴 해.
아니 근데 갈 일이.
안 돼. 이제 체온 떨어지고 그러니까 안 되고.
아, 다시 뛰면 되는데.
가겠습니다. 다시. 빽빽. 네, 나머지 완수하겠습니다. 5km.
자, 내리막이라고 이제 속도를 내는데. 아,
여기만 지금 제가 지금 오르막 없이.
그래요? 아, 이거 흔들림이 너무 세. 찍기가 곤란해. 원래 일어나? 아, 이거 원래. 아이고, 못 찍겠어. 개 짖는 소리에. 아, 멋지다.
함께 뛰어갑니다.
송광사 벚꽃길, 송광록길. 지금은 아직 안 뛰었지만, 벚꽃이 아직 안 피었지만 곧 필 것 같습니다. 다음 주면 엄청 멋질 것 같습니다.